야뢰의 인간 존재론은 이 하늘 형이상학에 근거하는데, 어, 이돈화의 생각을 배경으로 이룬 거는 목적론적 진화론이에요. 목적론 진화론. 그러니까 진화론에서 가장 논쟁거리가 되는 게 뭐냐 하면 진화의 목적이 있냐는 거죠. 바다에서 물질만 떠다니다가 아, 어류 같은 게 생겨나고, 그다음 이제 파충류가 나오고 조류가 나오고 또 포유가 나왔다고 그러죠, 사람들이. 그래서 오늘날 이제 인간까지 왔다고 하는데, 이런 식의 우주 진화, 수십억 년, 수백억 년에 이르는 그런 우주 진화라고 하는 게 그냥 뭐 아무런 의미도 없고 우연히 오다 보니까 여기까지 온 건지, 아니면 우주 진화를 쭉 관리하는 그 어떤 목적이 있는 건지가 이제 가장 중요한 철학적인 논쟁거리죠. 그런데 아, 야뢰 이돈화는 물론이고 당대 많은 한국 철학자들은 이 진화론을 목적론적으로 이해를 해요.